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시작하셨던 일이 바로 사람을 세우는 일이고 제자를 세우는 일이었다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초점은 늘 사람에 있었고 늘 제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제 죄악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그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허우적거리는 이들을 그물로 낚을 수 있도록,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12 제자를 부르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이 어떻게 그 부르심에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1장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그리고 20절에 보니까 배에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버려두고 따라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는 버려두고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버려두고 따라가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참된 제자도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따라가야 할지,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제자의 삶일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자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모습을 버리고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제자라고 하면 배우는 사람, 지식을 습득하는 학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의 그 제자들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받는 그런 학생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헬라어 마테테스라는 그 제자의 의미는 단순히 지식뿐만 아니라 행실도, 그 마음의 중심까지도 그 스승에게서 배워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였습니다. 단순히 지식적인 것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과 삶을 통해서도 그 가르쳐주는 랍비, 선생의 그 가르침과 모습과 행실을 따라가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는 머리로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 훈련은 지식만 받는 것이 제자 훈련이 아닙니다. 머리로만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 훈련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향과 삶의 수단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전 것들은 버려두고 새로운 방향으로 따라가는 삶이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삶의 실제적인 변화가 수반되지 않는 제자의 모습은 참된 제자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동안 따라왔던 것을 버렸습니다. 삶의 실제적인 변화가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제임스 스미스라는 기독교 철학가가 있습니다. 그가 쓴 습관이 영성이다라는 기독교 서적이 있습니다. 원래 이 제목은 You are what you love. 이 책에서 이 스미스 저자는 You are not what you think 라고 얘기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바가 당신의 참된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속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동의하는 것이 내 진짜 참된 모습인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You are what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바가 진짜 당신의 모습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간은 무엇인가를 추구하고 무엇인가를 사랑하는 존재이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정말 무언가를 추구하고 사랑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그 사랑하는 바를 계속적으로 추구하고 습관적으로 선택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지언정, 아무리 내가 나 정말 후회도 많이 하고 반성도 많이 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그렇게 결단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습관적으로 매일매일 하나님보다는 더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은닉하고 하나님 아닌 돈을 더 사랑하고 부귀영화를 쫓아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모습은 아무리 여러분이 많이 후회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여러분이 반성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진짜 모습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보다 세상과 돈을 따라가는 것이 여러분의 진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지적인 활동, 주님과 주님의 그 말씀을 지적으로 동의한 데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많이 듣고 배웠고 깨달았다 할지라도, 과거의 잘못에 대해서 아무리 우리가 통탄하고 후회하고 회개했다 할지라도 계속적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습관적으로 되어 있는 그런 우상과 잘못된 것들을 여러분들이 내려놓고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가지 못한다 한다고 한다면, 나의 삶에 참된 변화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머리와 행동이 따로 놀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어서 뭐합니까? 아무리 오랫동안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 지식이 많았다 할지언정, 제자 훈련을 받았다 할지언정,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한다 할지언정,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라는 그 주님의 부르심은 단지 머리에서 끝나는 부르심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변화하는 부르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지 주일날만 교회에서만 끝나는 그런 제자의 삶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전체에 영향이 끼치는 그런 부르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를 요구하는 부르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삶의 사고 방식을, 생활 방식을 바꾸고자 하시는 그 요구하시는 부르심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어떻게 시간을 사용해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돈을 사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고 어떠한 음성을 듣고 무엇을 즐기고 무엇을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방식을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도의 핵심은 지적으로, 지성의, 지식에 거기에 거하지 않습니다. 제자도의 핵심은 삶의 변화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습관이 변화해야 되고 여러분의 삶이 변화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사랑하고 즐겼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여러분 정말 주님께 나아가시고 따라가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아직 버려야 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두 번째로, 제자는 이전의 가치관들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즉, 제자의 삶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그 틀이, 그 안목이 바뀌어 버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제자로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 모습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가고 있었던 삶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말씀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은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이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누구예요? 사탄의 그 유혹을 따라가는 삶, 그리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가는 삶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에베소서 이 두 절 가운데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라는 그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중립적인 곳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깨어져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그런 영적인 안목과 가치관이 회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깨어진 세상 속에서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은 계속적으로 사람을 유혹하고 충동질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그 사탄의 속삭임, 유혹의 그 속삭임 음성에 우리가 따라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자꾸 더 가져봐. 왜 하나님을 따라가니? 버려두지 말고 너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봐 라고 우리에게 그 유혹하고 우리를 충동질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 속에 우리의 영적인 우리의 현실은 성경은 이렇게 진단합니다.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의 상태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진노의 자녀의 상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르심은 더 이상 이 세상의 그 유혹과 세상의 그 사탄의 음성 가운데 조종당하고 충동질 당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궤도를 수정해서 더 이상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삶이 아닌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시각을 우리가 회복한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썩어져 갈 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시각을, 안목을 회복해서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영원할 수 있는 영원한 그 양식을 위해서 일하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부르심은 우리의 안목, 영적인 안목과 가치관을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는 자신이 속해 있는 나라, 자신이 속해 있는 이 세계에서 나라를 주님의 나라로, 주님의 세계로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소속을 바꾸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더 이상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 나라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세상이 요구하는, 이 세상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새로운 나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라를 옮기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 나라에 속한 것들을 다 버려두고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야 합니다. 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찾고자 하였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였지만 온전히 주님을 따르지 못했습니까? 왜 제자가 되지 못했습니까? 나라를 바꾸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축복과 천국과 모든 그 영광은 좋아하는데 여전히 세상의 나라 가운데 거하길 원하고 하나님의 그 나라 가운데 들어가고자 나라를 옮기고자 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 나라에 거하면서 자기의 필요를 만족시켜줄, 자신의 필요를 채워줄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전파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물어봤을 때도 주님께서는 나라가 임하옵시고 라고 기도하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영적인 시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고서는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의 나라 가운데 들어가야 됩니다. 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이 회복된다고 한다면 더 이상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각을 통해서 더 이상 썩어 없어질 것들을 쫓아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나라의 그 가치관으로 바라봤을 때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그물을 버리고 따라가는 삶은 너무나 어리석습니다. 그물은 자신의 생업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자신의 그 돈벌이 수단을 의미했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지금 베드로와 안드레가 가진 그물이 여러분 어떤 그물이었는지 아십니까? 누가복음에 보면은 더 자세하게 이 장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밤새 고기를 잡아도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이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그 그물에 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잡힙니다. 잡힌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안드레는 빈 그물 버리고 그냥 내 삶이 너무나 참 힘들고 연약해서 그냥 성공하지 못하는 삶이니까 예수님이라도 따라볼까? 이렇게 따라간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물에 가득 찬 그 물고기들을 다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 것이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아니 그 물고기들 다 팔아서 돈으로 바꾸면 얼마나 많은 돈이 될 텐데 너무나 어리석은 짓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고기가 가득 잡혀서 도무지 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을 다 버리고 쫓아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지. 여러분, 그 다음에 만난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은 더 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계와 그리고 안전을 보장해주는 그 가정, 컴포트 존을 떠나서 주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땅으로 가라, 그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순종해서 나아갔던 것처럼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땐 너무나 어리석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하나님 나라의 그 세계관을, 영적인 안목을 여러분들이 회복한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그것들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꼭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든 여러분들의 생업을 다 버리고 사역자가 되십시오, 신학 공부를 하십시오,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다 모든 것을 버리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그 가치관이 바뀌어야 될 것은 없습니까? 이 세상에 아직도 썩어질 것들을, 세상에 속한 것들을 포기하지 못한 채 갈팡질팡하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주님의 그 부르심이 너무나 소중하고 그것이 가장 존귀했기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사랑했던 가족마저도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서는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것에 얽매여서 살아가기보다 정말 그것을 기쁨으로 내버려두고 주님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제자의 온전한 삶은 대가를 지불하는 삶입니다. 버려두고 따른다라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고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그 숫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주님이 관심 있게 보셨다는 것은 주님을 따라가고자 했던 사람들의 헌신의 진정성이었습니다. 주님은 제자가 치러야 되는 대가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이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떠나게 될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사실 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주님은 아주 높은 기준을 제시하셨습니다. 기꺼이 자신의 대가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6장 24절과 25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진정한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대가를 치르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로마 시대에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형에 처한 사람들은 십자가를 지고 어디를 향했는지 아십니까? 처형장, 이 형장으로 그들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했습니다. 우리에게 사형 선고된 형장으로 따라가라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자아의 죽음에 대한 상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매일매일 내 삶 속에서 사형 선고된 그 형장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입장하는 것처럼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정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자아의 죽음입니다. 내가 살아서는 도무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내 욕심과 자아가 살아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없고 하나님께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사형장에 끌려가는 그 죄수처럼, 사도 바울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매일매일 내 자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죽음을 선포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거의 마치실 때쯤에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 됩니다. 결코 이 일이 주님께 미쳐서는 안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아주 심하게 무섭게 꾸짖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mean하게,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셨을까요? 베드로가 선생인 예수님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한 것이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의 최종 그 사명의 궁극적인 그 사역은 바로 십자가 사역이었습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사역의 방법은 바로 십자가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낮고 천한 그 십자가의 자리로 내려가셨어야 되는데 베드로는 그것은 생각하지 않고 아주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 옆에서 한 자리 차지할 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덩달아 영광을 받고 한 자리씩 차지하는데 사람들의 그 인정을 받는 데만 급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의 대가는 십자가입니다. 대가가 없는, 십자가가 없는 종교는 우리 기독교가 아닌 것입니다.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우리의 자신의 그 십자가를 따라 대가를 치르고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자신의 영광을, 자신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매일매일 자아를 죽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사탄은 자꾸 유혹합니다. 더 편한 신앙생활을 해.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는 삶보다는 좀 더 편한 신앙생활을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평안히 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입니다. 십자가 없는 제자도는 변질된 제자도인 것입니다. 내려놓음과 자기 부인이 없는, 대가를 치르지 않는 이 신앙은 사탄이 주는 속삭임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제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이 주는 달콤함이나 세상이 주는 만족에 우리가 만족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제자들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통해서, 변화된 가치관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면서 매일매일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참 노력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 제자도의 시작을 해야 될까요?
그 시작은 주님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 주님을 먼저 만나야 됩니다. 나를 따라오라 라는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들어야 합니다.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 애썼습니다. 그렇지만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했습니다. 열심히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애썼지만 내 삶은 만족스럽지 않고 공허하고 허무하고 오히려 내 삶은 정말 깨어진 것처럼 그렇게 그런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기에도 이 예배당에도 세상을 따라 열심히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열심히 살아가는 분이 계십니까? 근데 아무리 세상을 따라가 봐도 아무리 욕심을 채우려고 해도 갈급하고 목마르고 정말 채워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제자들이 먼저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제자가 되기 원한다 할지라도 랍비가 선생이 받아주지 않으면 결코 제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 제자가 되는 과정은 너무나 길고 험난해서 중도 포기하는 자들이 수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신기하게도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를 찾아오십니다. 제자가 이 선생을 나를 제자 삼아주세요 이렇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말씀, 이 장면을 보고 들었다고 한다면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예수라는 선생은 제자를 먼저 찾으러 간단 말입니까? 그것도 전혀 자격이 없는 제자들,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아주 비천하고 평범한 어부와 같은 자들을 제자로 삼으려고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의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자 제 갓길로 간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시고 더 낮고 낮은 그 십자가의 자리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주님을 만나고자 한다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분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주님을 따를 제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의 그 썩어질 것들을 구하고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해서 새로운 그 복음의 시대에 새로운 가치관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사명에 동참할 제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 거룩한 부름에 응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제자되고 제자 삼는 우리 찰스톤 한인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져.